건물을 지을 때 지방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는데요. 네. PPT 한번 볼까요? 행정규제기본법에는 행정기관은 법률에 근거하지 아니하는 규제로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할 수 없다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. 이런 규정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까? 당연하겠죠. 왜냐하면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것은 법의 규정에 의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일선 현장에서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제가 준비한 건 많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PPT 2번 하나만 보고 넘어가죠. 여기 A도 특정 도의 건축 심의 기준을 보면 법령에 근거가 없는 기준을 포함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동기준이 적용되는 뭐뭐뭐뭐 블라 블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지금 행정규제기본법은 당연히 법령의 규정에 의해서만 어떤 기준을 강화할 수 있는데 법령에 근거가 없는 기준을 포함하고자 하는 경우라고 해가지고 아예 법령이 없어도 규정을 둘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규정하고 있죠. 그래서 차제에 이런 지방에 굉장히 법을 위반한 그런 건축심의위원회 규정들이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국토부에서는 전체 어떤 규제를 하고 있는 어떤 법안을 다 모두 정리해서 여러이러한 정도를 넘어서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각 지방건축위원회에 알려주고, 거기서 만약에 그거보다 더 심하게 규제되어 있는 것은 따르도록 하고, 그렇게 해서 다 보고를 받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그 규정을 바꾸고자 할 때는 국토부와 협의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야 불필요하게 국민들이 법의 규정보다 더 받는 규제를 얻게 될 것이라는 게 제 생각인데 의견 어떠신가요?
네, 의원님 지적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저 아까 써주신, 보여주신 그런 기준은 정말 조금 문제가 있는 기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한번 특히 건축위원회부터 해서 한번 스크린을 해서 따로 한번 정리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마이크가 나갔습니다만 이게 사실 제가 준비한 자료 굉장히 많은데 더 심한 규정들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더 적정하게 더 많이 해라 뭐 이렇게 애매하다거나 그러니까 꼭 한번 장관님께 챙겨서 각 지역별로 너무 규제가 되어 있는 걸 좀 정확히 파악하셔야 되거든요.
예, 우리가 위원회 심의할 때 법령으로 다 정해줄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 법령에 따라서 이렇게 위원들이 이제 심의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자의적으로 운영되지 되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.